탈무드에서 보면요, 소개되고 있는, 탈무드에서 소개하는 미친 사람의 네 가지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예, 첫 번째 뭘까요? 예, 밤에 걸어 다니는 것. 여러분 밤에 걸어 다니세요? 안 걸어 다니세요? 갑자기 안 걸어 다니나요? <laughs> 다 걸어 다니시잖아요. 네, 밤에 걸어 다닙니다. 괜찮습니다. 네 가지가 다 충족해야지 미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탈무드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는 밤에 어, 무덤에서 밤을 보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옷을 찢는 것. 네 번째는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귀한 것인지 안 귀한 것이 상관없이 막 파괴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물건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핸드폰이 제일 고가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근데 핸드폰을 마구잡이로 부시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또 사서 또 부시고 아마 그런 사람은 예, 바로 미친 사람이겠죠. 네. 혹시 어제 무덤에서 주무신 분 계신가요? 네, 없을 겁니다. 여긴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거라사 광인, 거라사라는 지역에 있는 광인, 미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라사 광인, 그래서 미친 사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미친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정확히 말하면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아무리 미쳐도 자신을 묶고 있는 쇠사슬을 찢어서 조각을 낼 수는 없거든요. 미친 사람은요, 발의 족쇄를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중요한 건 사 절 마지막 말씀처럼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도 제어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 자신도 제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예, 늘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찢곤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더 이상 아무도 관심이 없고 귀신에게 사로잡혀 귀신이 원하는 대로만 살아가는, 아니죠, 죽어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쩌면 귀신 들린 사람의 모습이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지 못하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데 나에겐 제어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세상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자기의 영혼을 해치고 있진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자신의 영혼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세 부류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부류는 바로 귀신입니다. 귀신. 먼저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귀신의 반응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육 절과 칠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귀신 들린 자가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어떻게 해요? 절을 합니다. 보통 성경에서 절을 한다는 의미는 경배하다, 예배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귀신 들린 자는 결국 누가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요? 아니죠. 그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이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귀신이 예수님께 예배를 하나요? 귀신이 예수님께 경배를 올리나요? 아니죠. 귀신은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귀신도 아는 거예요. 귀신이 사람보다 강하듯이 예수님이 귀신보다 강하다라는 것을 귀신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은 또 큰 소리로 부르짖어서 말하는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애원합니다. 간청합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죠. 한글 성경에는 빠진 원어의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수없이 간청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수없이 간청했다. 그러니까 지금 귀신이 한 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간청하는 거예요. 절을 하면서 아주 봐달라고 싹싹 예수님께 빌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귀신이 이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압니다. 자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존재라는 것을 압니다. 그렇다고 귀신이 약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께서 귀신의 이름을 물으니까 귀신이 뭐라고 말하죠? 나는 군대입니다 라고 해요. 군대. 군대가 뭐예요? 예, 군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군대입니다. 군인이 있는 군대. 거기서 말하는 거예요. 이 군대라는 말은 원어로 레기온, 여기에 쓰인 말은 레기온인데요. 로마 군대의 단위예요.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는 소대가 있고요. 그리고 분대, 소대, 중대, 중대보다 더 큰 게 대대. 안 갔다 오셨는데 어떻게 하시지? <laughs> 예, 대대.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뭐 단이 있고요. 예, 사단, 군단 이렇게 막 있습니다. 예, 그 규모에 따라서 명칭이 다른데요. 여기서 나오는 레기온은요, 예, 뭐 우리로 표현하자면 군단 정도 됩니다. 군단. 그래서 약 많게는 육천 명까지 있는 군대입니다. 육천 명까지 있는 군대. 그러니 이 귀신이 보통 귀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군대 귀신이라고 하잖아요. 나는 군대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귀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많은 귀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앞에서는요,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후에 예수님은 귀신의 요청대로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시고 이천 마리, 이천 마리 정도 되는 돼지가, 그런 돼지떼가 비탈을 내달리다가 바다에 빠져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의 반응이 이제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지역 사람들의 반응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가장 먼저 놀랬던 사람들은요, 누구였을까요? 돼지가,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가 바다에 빠져 죽었잖아요. 누가 놀랬을까요? 돼지를 치던 자들이었습니다. 예, 돼지를 치던 자들이 놀란 거예요. 왜냐? 돼지가 다 빠져 죽었잖아. 이천 마리나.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말하니까 궁금해가지고 와서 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가서 한번 보자! 라는 거죠. 우선 그들의 반응은, 동네 사람들의 반응은 귀신 들려서 자기 옷을 찢었던 자가 다시 옷을 입고 밤낮 어디서나 무덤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질렀는데 정신이 온전하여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의 반응은 뭐예요? 기뻐했나요? 축하해줬나요? 아니죠. 십오 절 마지막에 보니까 보고 두려워하더라 라고 해요. 보고 두려워하더라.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에게 있는 긍정적인 변화는 좋아해도요, 타인에게 있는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두려워합니다. 타인의 긍정이 나에게 부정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나랑 전혀 상관이 없는데 땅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픕니다. 왜 그럴까요? 내 생각에는 사촌은 땅을 사면 안 돼요. 나보다 어려워야 돼요. 늘 나보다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는 존재가 사촌이에요. 늘 나보다 힘들어야 돼요. 그런데 사촌이 땅을 샀어요. 나보다 더 잘 돼요. 그러면 힘든 거예요. 그러면서 나에게는 두려움이 생긴다라는 거죠. 아니, 내가 쟤보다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그래도 쟤보다 촌수로 보면 윈데, 우리 가문이, 우리 가족이 더 잘 살고 잘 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왜 쟤가 잘 되지? 두렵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도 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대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지금까지 군대 귀신에 사로잡혀 자신을 제어할 수 없고 자신의 생명을 해치며 죽어가던 자였습니다. 심장은 뛰지만 사실은 죽은 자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 회복되었습니다. 귀신이 떠나고 한 사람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런데 지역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청합니다. 마치 조금 전에 귀신이 예수님께 뭐라고 했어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없잖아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마세요. 라고 간청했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들에게 있어 한 사람의 회복과 생명보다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돼지떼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또 누군가의 생명이 살아나는 조건으로 자신들의 재산과 물질이 손해를 볼까봐 두려웠던 것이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주관, 주관자이신 예수님이 사용하셔도 아깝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사용하셔도 아깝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가요. 한 사람의 생명을 위해 나의 작은 평안을 깨는 것을요, 두려워합니다. 불편해해요. 아니, 어쩌면 한 사람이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 필요는 느낍니다. 필요는 느껴요. 그래, 회복돼야지. 저 사람 좀 잘 돼야지. 이젠 좀 괜찮아져야지. 라고 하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는 것 같으면 하지 않습니다.
왜요? 왜? 내 거니까. 내 돈이니까. 내 재산이니까. 내 사람이니까. 내 가족이니까. 내 몸이니까. 내 삶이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도시의 화려한 불빛이 찬란해도요, 세상은 어두워져만 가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과 쓰레기 하나 없는 보도블록이 아무리 많이 깔려도요, 이 세상은요, 썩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귀신 들린 자처럼 제어할 힘이 없어 그저 세상이 주는 힘과 재물, 명예와 재미에만 관심을 둡니다. 이게, 이게 바로 세상입니다. 한 사람의 생명과 회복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이 어두워져만 가고 이 썩어져만 가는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떠나기를 간구했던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의 생명과 회복에 대해 자신의 욕심을 제어할 힘이 없어 없는 그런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뭐가 다를까요? 그리고 그러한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과 귀신 들린 사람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욕심을, 자신의 죄를 제어할 힘이 없다면 다 미치광이, 아니 다 귀신 들린 사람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내가 원하는 평안을 깨는 것을, 내가 원하는 평안을 깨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내 돈, 내 시간, 내 몸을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헌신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떠나시기를 간구하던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귀신 들렸던 자의 반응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 회복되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그의 반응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십팔 절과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자신을 구원한 예수님과 평생을 함께 하고 싶어 합니다. 아마 저나 여러분들이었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귀신 들려서 내가 원하는 삶을, 아니 정말 나다운 삶, 사람다운 삶을 못 살았잖아요. 지역에 있는 사람들조차 여전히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니 나를 구원하신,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을 평생 따라가고 함께하고 싶은 거죠. 귀신 들렸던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평생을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집으로 돌아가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전하라고 합니다. 그에게 그가 속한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신 것이죠. 우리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십 절 말씀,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네, 데가볼리라는 또 지역이 나옵니다. 시작은 거라사였죠. 예, 거라사는 뭐 굳이 말하자면 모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현. 그리고 데가볼리는 용인이 되는 겁니다. 용인. 예, 용인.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받은 대로 그 지역에 돌려줍니다. 거라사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데가볼리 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이죠. 일본의 철학자 지카우치 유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우리는 왜 선물을 줄 때 기쁨을 느끼는가? 우리는 왜 선물을 줄 때 기쁨을 느끼는가? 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일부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받고 말았다. 내가 받고 말았다. 라는 피증여감, 즉 부채의식이 시동을 걸어서 증여는 차례차례 전해집니다. 부모의 무조건적인 사랑에는 그보다 앞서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부모가 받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내가 부모의 사랑을 느낄 때 그 부모로부터 받은 무조건적인 사랑은 그 부모 또한 그 부모에게서, 다시 말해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부모가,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증여받은 부모가 또 다시 흘러서 자녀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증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분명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지카우치 유타는요, 증여라고 말합니다. 증여. 저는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하자면 대가 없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대가 없는 선물. 그러면서 세 단계의 연쇄적인 감정을 소개합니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받았고 말았다, 받고 말았다라는 자각입니다. 내가 그것을 깨닫는 거예요. 스스로 깨닫는 겁니다. 아, 내가 받고 말았구나. 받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부채감이 옵니다. 어떤 부채감? 내가 받을 자격이 있었던가? 내가 그런 자격이 되나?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떤 감정으로 이어져요? 나도 돌려주고 싶다라는 감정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이 감정이 연쇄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는 대가 없이 선물로 구원을, 생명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받을 자격이 있었던가요? 받을 자격이 있었던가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한 부채감, 빚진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빚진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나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큰 일을 행하시는 건가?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감정은 뭐예요? 나도 돌려주고 싶다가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그가 속한 집과 지역에 복음을 전한 사명을 주셔서 그에게 있었던 큰 일들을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대가 없는 선물, 구원을, 영원한 생명을 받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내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죄악된 마음을 제어할 힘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나를 위해 흘리신 피로 나는 용서받았고 구원과 생명을 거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에게 구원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받을 자격이 있나요? 생명을 받을 자격이 나에게 있습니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구원과 생명을 대가 없이 선물로 받았기에 이에 대한 부채감, 다시 말해서 빚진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빚진 마음에 이어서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나도 돌려주고 싶다. 구원과 생명을 빚진 자로서 이제는 나도 돌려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큰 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일, 그 일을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지역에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나의 죄에 대해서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나조차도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죄밖에 지을 수가 없어요.
죄만 짓는 거예요. 그렇게 영원한 죄로 인하여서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입니다. 그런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분의 피 흘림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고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렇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대가 없이 받고 말았다라는 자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가라는 부채감, 그 빚진 마음이 이제는 내가 받은 구원을, 내가 받은 생명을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지역에 전해야겠다는 결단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피 흘리심으로 구원과 생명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모현제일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